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 드리모아 강규남입니다. 오늘 강문경 배우님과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강문경님.
안녕하세요. 배우 강민입니다.
네. 그래도 자기 프로필 좀 잠깐 말씀해 주세요.
어, 가장 아실만한 대표적인 드라마, 저 영화는 연평해전 참모총장으로 나왔고요.
네. 네. 네.
그 다음에 태양의 후예, 그래서 부사령관으로 나왔고, 십구 년도에 세상에서 제일 예쁜 딸, 내 딸이라는 케이비에스 주말 드라마 있지요.
네. 네. 아, 그러셨군요.
네, 거기서 변호사로 나왔습니다.
아, 네.
가장 최근이 어, 갑자기 <laughs> 카메라를 되니까 생각이 잘 안 나는데, 에, 에, 뭐, 그, 어, 감사함이라는 드라마도 있었고, 아, 가장 최근 게 케이비에스 주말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황교수 출연을 했습니다.
네. <laughs> 그러셨구나. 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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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아, 앞으로 그 비전, 그러니까 어떤 작품을 한번 해보고 싶은 꿈이 있으세요?
어, 작품은 글쎄요, 뭐 여러 가지 다 있겠지만 그 제가 악역을 한 번을 안 해봤거든요.
아, 그러셨군요.
예. <laughs> 그래서 악역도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.
아, 아, 네. 아, 워낙 잘생기셔가지고 악역도 또 잘하시면 어, 히트될 것 같은데 좋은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지금 음, 강문경 그 배우님과 인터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